시편 백사십오 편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 함께 보십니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일러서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게 하리이다. 아멘. 시편 백사십오 편은 다윗의 시편입니다. 다윗의 평생 소원이 있다면 자기가 왕이 되고 왕권을 공고히 하는 것보다도 자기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 이것이 다윗의 마음인 것을 시편이나 또 여러 가지 구약 성경 보시면 알게 됩니다. 하나님 이름을 높여드리는 것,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사는 것, 이것은 다윗의 마음일 뿐 아니라 오늘 새벽을 깨우며 여기 오신 여러분 모두, 또 저도 역시 마찬가지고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모든 사람의 공통점이 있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싶습니다. 내가 이 일을 하든 저 일을 하든, 내가 형통하든 내가 어렵든, 내가 부하든 가난하든 나라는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고 영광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라는 것이 공통점인 줄로 압니다. 그런 사람들의 고백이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일 절에 있는 것처럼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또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이 찬양이 그런 고백의 표현이기도 하지요. 오늘 함께 읽으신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또 인간은 어떤 존재냐, 이 두 가지 관계를 잘 설명해 주는 말씀이 오늘 팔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잘 알면 알수록 믿음이 깊어지고요, 우리가 든든해지고 하나님 믿는 우리 마음이 이제 바르게 되겠죠. 종교 개혁자인 칼빈이라는 분은 이제 그의 기독교 강요라는 위대한 책에서 일 장 일 절에 그렇게 말씀해요. 맨 처음에 그 책을 쓰는 전제가 그겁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인간 자기를 아는 지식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 아는 지식, 내가 나를 아는 지식, 이거는 동전의 양면 같아서 서로 분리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을 잘 알면 알수록 나를 잘 알게 되고, 또 나를 잘 알면 알수록 하나님을 아는 것이 깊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팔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의 성품 네 가지 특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하나님은 영이시어서 우리가 눈으로 직접 뵐 수가 없어요. 그러나 분명히 살아계신 분이죠. 인격적인 분이죠. 근데 그 하나님의 성품이 네 가지 특징이 있는데, 은혜로우시다, 긍휼이 많다, 노하기를 더디하신다, 인자하심이 크다. 이것이 하나님의 성품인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도 각자 성품이 있죠. 또 기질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어떤 사람 대할 때, 아, 저 사람 참 성품이 고와, 성품이 천성적으로 참 부드러워, 아, 저 사람 기질이 억세, 이런 말로 우리가 서로 말하고 또 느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좋은 인간관계를 맺으려면 상대방의 성품 혹은 기질을 잘 알면 좀 손해를 덜 보고요, 오해를 덜 할 때가 많습니다. 뭐 여러분 낳은 자녀들 가운데도 성품이 다 다르고요, 기질이 다 다르고 하여튼 뭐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대해 주시는 하나님의 본 마음이 어떠하시냐? 오늘 팔 절 보시면 은혜로 대해 주신다, 긍휼하게 대해 주신다, 노하기를 대해 주신다, 더디하신다, 또 인자가 크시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구 절에서는 그렇게 말씀하죠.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하나님이 우리 모든 인간을 어떻게 해요? 선하게 대해 주신다, 선대한다라고 말씀해요. 비록 우리가 죄를 지어도 반역을 해도 하나님을 등 돌리고 멀리 떠나도 하나님은 늘 한결같이 우리 인생들을 선대하신다, 선하게 대해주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회개 기회를 주시고요, 우리 또 우리가 용서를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노하기를 더디하신다는 말씀은 참 중요한 말씀 같아요. 하나님이 만약에 성질이 참 급하신 분이라면은 아마 이 지구상에 살아남을 존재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죠? 저도 벌써 뭐 세상에 없을 거고요. 여러분도 벌써 세상에 존재하지 않으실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말씀처럼 뭐예요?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은 아주 노하기를 더디 천천히 노하시는 분이어서 그나마 우리가 지금 살아 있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성질 급한 사람 한두 분 있을 터인데, 성질 급한 사람 보면은 뭐예요? 말보다 뭐가 먼저 나가요? 주먹이 먼저 나가죠, 그죠? 또 말보다 뭐가 욕이 먼저 나가죠, 그죠? 또 어떤 때는 뭐 말보다 칼이 먼저 나가는 거 있잖아요. 뭐 이런 사람이 뭐 주변에 뭐 이것저것에 있지 않습니까? 참 성질 급한 사람, 어 뭐 저나 여러분도 성질 급한 부분이 없지 않겠습니다만, 성질 급한 사람은 좀 잘 조심조심 대해야지, 성질 급한 사람 함부로 대하다가는 봉변 당할 때가 참 많이 있기도 하지요. 언제 터질지 모르는 휴화산 같은 존재여서 정말 평상시 뭐 이렇게 잘 있다가 뭐 말 한마디 때문에 또 그 사람 뭐 기분 나쁘면 이게 뭐 언제 어떻게 빡 터질지 모르니까 정말 성질 급한 사람은 여러분 뭐 조심, 조심하셔야 되고, 혹시 또 내가 성질 급하다고 여겨지시면 정말 그 성질을 잘 다스리시면서 하나님 내게 좀 이 급한 성질, 성격 좀 잘 좀 다듬어 주십시오. 기도해야 될 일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 북한에 있는 김정은 뭐 우리가 직접 만나보지 못했지만 여러 방송 매체를 보면은 엄청 성질이 급한 사람 같아요. 그러니까 가까이 가면 거의, 거의 다 살아남지를 못해요. 그죠? 뭐 일 년, 이 년이 또 어느새 보면 또 어, 사진이 안 보여요. 어, 사라져버린 그런 일들이 참 많은 것 보면은 아, 그 사람도 참 성질이 급한 어, 인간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오늘 말씀하기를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노하기를 더디하신다. 그래, 오래 참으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 오늘 살아있고 뭐 여러분도 이 자리에 살아 계십니다. 하나님의 더디하심, 노하기를 더디하심을 성령의 열매 가운데서도 볼 수 있는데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아홉 가지 열매가 있죠. 근데 네 번째가 뭡니까? 오래 참음.
마지막 아홉 번째가 뭐예요? 절제. 이게 다 오래 참는 거죠. 그죠? 천천히 하시고 오래 참아주시고 더디 하시는 것. 성령의 열매 가운데도 두 가지가 오래 참는다, 또 더디한다, 절제한다. 이런 것을 보시면 하나님 아버지의 이 오래 참으심의 성품과 성령님의 열매, 성품이 비슷하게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우리가 사랑의 장이라고 말을 하죠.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말씀하죠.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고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다라고 말씀하는데, 사랑의 첫 번째 특징도 뭐예요? 오래 참고, 오래 참고라고 말씀합니다. 제가 한두 번 말씀드렸지만 제 아들 녀석이 아주 극심한 사춘기를 지날 때 저도 인내의 한계가 있어서 저도 뭐 폭발하고 저도 뭐 폭발하고 이런 것이 꽤 많이 있었는데, 어느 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탄식하며 낙심하고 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낙심한 저에게 사랑은 오래 참고라는 말씀을 정말 살아있는 말씀으로 저에게 확실하게 들려주시면서 저의 인내의 한계를, 뭐 그릇이 뭐 저도 요만하죠. 근데 요만한 그릇을 하나님이 말씀으로 딱 깨뜨리시면서 제 마음을 넓게 만들어주신 그러한 일이 아주 오래전에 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이 말씀을 제가 하나님 말씀으로 제게 들려주시고 제가 그릇이 조금 커졌고요. 그리고 이제 제 커진 그릇 속에서 아이가 또 이제 담겨지니까 제가 요동을 안 하더라고요. 그 전에 뭐 제가 뭐 계속 뭐 저도 요동하고 뭐 저도 왔다 갔다 뭐 이런 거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은 오래 참고, 이 말씀을 통해 제가 변화되고 또 제가 변화되니까 또 이제 아이가 변화되고, 이런 간증이 저에게는 있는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의 큰 특징이 뭐라고요? 노하기를 더디하신다. 오래 참으신다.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아주심, 용서하심, 선대하심, 이런 은혜를 받은 인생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일이 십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이죠. 다시 한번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일러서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게 하리이다. 하나님의 많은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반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십 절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한다고 하죠. 찬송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예, 범사에 감사한 일들이 일어나고 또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십일 절 보시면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말하고 주님이 하신 업적, 위대한 큰 일들을 기려요. 이거 인정을 해요. 아, 이거 하나님이 해주신 은혜구나. 인정을 하죠. 그리고 십이 절에서는 주님의 업적, 주님이 나를 통해 하신 큰 일들을 사람들에게 알게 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러한 이러한 일을 나를 통해 하셨다라고 간증하게 됩니다. 하나님 없는 사람들은 자기가 뭔가 큰 업적을 쌓으면 자기 자랑하기에 바쁩니다. 큰 건물을 짓고, 아, 이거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가 진 거야. 누가 줬다고요? 내가 진 거예요. 또 농사 짓는 농부도 큰 풍년을 어, 들게 되면은, 아, 내가 봄에 씨 뿌리고 내가 농약 잘 주고 내가 열심히 일해서 이렇게 좋은 열매 맺었어. 이거 내가 지은 거야. 내가 한 거죠. 또 부자가 되고 권력을 잡아도 내가 애쓰고 노력해서 내가 한 거야. 아, 내 거야, 내 거야 라고 나라는 게 계속 들어가요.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받은 사람은 하나님이 해주신 거라고 고백합니다. 내가 밤을 새고 내가 땀 흘리고 내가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해주신 겁니다. 라고 그 모든 것을 누가 하셨다고요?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인정을 하죠. 그래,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하나님 하신 큰 일들을 사람들에게 알려줘요. 그리고 영광을 하나님께로 올려드리게 됩니다. 아, 가스펠 가운데 여러분 뭐 가끔 즐겨 부르시겠지만 아주 간단한데 반복되는 그러한 가스펠이 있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온 마음과 뜻 다해 사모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그런 가스펠이 있어요. 이게 이제 이런 은혜 받은 사람들의 주제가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라고 찬송합니다.
제가 어떤 교회에 오래전에 한번 방문한 적이 있는데 그 교회를 크게 새롭게 졌어요. 뭐 꽤 오래전 일인데요. 근데 그 교회 예배당 들어가는 앞에 그 출입구 앞에 큰 돌에다가 성경 구절 하나를 기록해 놓은 것을 지금도 제가 보고, 야, 참 이 교회 성도들 또 목회자들, 장로님들, 우리 모든 참 교인들의 믿음이 참 귀하다. 그런 것을 그 성경 말씀을 보고 아주 강하게 느낀 적이 있습니다. 그 돌비에 이 말씀을 기록해 놨어요. 시편 백십오 편 일 절인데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라고 시편 백십오 편 일 절 말씀을 돌비, 큰 돌비에 그 말씀을 이렇게 새겨놓은 교회를 제가 지금도 기억을 해요. 그 장로님들, 목사님들, 온 교인이 얼마나 수년간 기도하고 애를 쓰고 또 헌금하고 땀 흘려서 얼마나 수고하셨겠습니까? 누가 한 거예요? 교인들이 땀 흘려, 피땀 흘려 한 거죠. 그렇죠? 근데 그 교인들이 고백하기를 이거는 우리가 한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모든 영광은 하나님이 받아주시고 우리에게는 돌리지 마십시오 라고 고백하는 그런 고백을 돌비를 보면서 참 이 교회 참 귀하다, 참 교인들 참 믿음이 크고 성숙하다라는 것을 느껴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하루 사시면서 하나님의 성품은 은혜로우시고 긍휼이 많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크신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하시고요. 좀 더디게 일이 된다고 느낄지라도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 은혜를 구하고요. 또 우리 모두 다 하나님 이 말씀처럼 또 시편 백십오 편 말씀처럼 하나님께 영광 돌릴 일이 많아지시는 그러한 하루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